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 대한 제목은 출애굽 이후에 결정적인 목적지 시내 광야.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마라와 엘림과 르비딤을 거친 후에 그들이 도착한 이 목적지는 이 그들에게 목적지가 되어질 수 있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과거에 마라와 엘림과 르비딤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죠. 먹을 마실 물이 없는, 쓴, 써서 마실 수 없는 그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변하게 해주셔서 그들에게 육신적인, 그들의 육체적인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이 이스라엘 백성은 그 마라와 엘림과 르비딤을 지나서 이제 시내산, 시내 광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이르렀지요. 자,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과 언약을 맺으시는 그러한 자리, 장소가 되어지는데, 바로 이러한 장소, 이러한 자리, 여기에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에게 이제 중요한 의미가 있는 그러한 목적지가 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게 되어지. 목적지라고 했을 때 그 목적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드시 이르러야 될, 그래서 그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새롭게 맺어주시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과 언약을 맺어주시는 십계명과 같은, 자, 그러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어주신 언약, 그 언약 백성이 되어지는, 자, 언약을 하나님께서 체결해 주시는 그 자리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르렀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많은 우리의 인생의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셨죠. 그러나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육신적인 필요를 채워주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몇 년 전에 뉴욕이나 뉴저지에서 사, 살았다라고 하면, 자, 그곳에서 우리의 육신적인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내려주셨지요. 그러나 그런 과정 이후에, 자, 어떤 한 특정한 이제 장소, 목적지에 이르렀을 때, 그때 이제 내 자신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께 이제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것을 행하시고자 하시는, 자, 그런 하나님의 뜻을 그 새롭게 옮겨진 그 자리에서 우리가 깨달을 때, 우리가 이르러야 될, 우리가 도달해야 될 그런 위치, 장소, 자리가 바로 지금 현재 있는 곳이다 라는 것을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 자신이, 내 자신이 하나님과 관계가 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께 속한 백성, 하나님께서 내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 되어지고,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오 절과 육 절에 보게 되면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보화와 같은 그런 백성, 그러한 자녀가 되고, 그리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자, 이와 같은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한번 우리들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의 어떤 영적인 정체성을 새롭게 분명하게 깨닫는 그러한 삶의 자리로 우리가 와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인생길에서 이제 우리가 이르러야 될 어떤 결정적인 목적지를 우리가 알고 살아갈까요? 다시 말해서 한국에서 태어나 미국으로 건너왔고 이곳 미국에서도 뉴욕이나 뉴저지, 자, 여러 곳을 거치면서 지금 이곳 세인트루이스에서 살고 있는데 영적으로 하나님과의 우리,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그 우리를 인도해 주신 그 특별한 삶의 자리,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에게 어떤 특별한 삶의 자리가 있는가라는 거예요. 자, 우리의 삶의 자리, 우리의 지금 현재 내가 우리가 이곳에 있다라고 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자리, 우리의 삶의 자리는 어떠한 의미가 있느냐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생각하고 깨달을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우리가 가져야 된다라는 것이죠. 아주 개인적인 예로서 미국에서 이사를 할 때마다, 우리가 이사를 할 때마다 새로운 장막에서 우리가 기도를 하죠. 어떤 기도를 합니까? 마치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죠. 이 장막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그리고 복된 거처가 되어지기를 소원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기도를 하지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집과 같은 그런 자신의 육신적인 삶의 장소가 복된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는 그런 특별한 의미가 있는 특별한 거처가 되어지기를 소원하지요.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 뒤에 이 시내 광야에 이르렀다라고 본문 첫 구절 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이곳에 이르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라와 엘림과 르비딤이라고 하는 그러한 곳을 거쳐서 그곳에서 장막을 치고 거주하였었죠. 이들 각각의 거처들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하고 의미 있는 삶의 자리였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던 그 각각의 자리는 육신적인 목마름의 문제와 그리고 함께 그런 문제와 함께 그들의 어떤 불신앙적인 불신앙적인 그들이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 그런 부정적인 불신앙적인 문제들이 표출이 되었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그러한 문제를 그들에게 해결해 주셨기 때문이죠. 다시 말해 그들에게 육신적인 문제, 어떤 목 마실 물이 없어서 그 물을 마실 수 없을 때 모세를 통해서 그 물을 단물로 변하게 해주셔서 물을 육신의 생명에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그리고 그들이 어떤 불평과 원망을 할 때마다 이제 모세를 통해서 그들의 영적인 삶의 문제가 바르게 고쳐나가지는 자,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삶을 살았죠.
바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그들이 거쳐온 모든 삶의 자리는 특별한 의미가 있었다 할 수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삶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러한 장막을 펼 수 있었기 때문에 그 자신들의 삶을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환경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었기 때문이죠. 얼마나 긴 기간 동안 각각의 그 마라나 엘림이나 르비딤 그런 장소에서 얼마나 긴 세월을 그들이 그곳에서 삶을 살았는지 머물렀는지는 잘 알 수 없지만 출애굽을 하고 이제 거친 광야 가운데서 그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육신적인 삶의 자리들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서 이제 모든 필요들이 채워졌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쳐갔던 마라나 엘림, 르비딤, 자, 그 이들 장소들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그러한 지역이었죠. 그들의 문제들이 이제 해결을 받았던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그런 장소 자리이기도 하였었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막을 치고 그곳에서 이제 그들의 육신적 필요들이 채워지는 그런 은혜가 베풀어졌어도 출애굽한 그들에게 마라와 엘림과 르비딤은, 자, 이스라엘의 최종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마라에 도착했을지라도 르비딤에 도착했을지라도 엘림에 그들이 도착했을지라도 출애굽한 이후에 그와 같은 마라나 엘림이나 르비딤 지역에 그들이 도착을 했을지라도, 자, 그들이 그곳에서 장막을 치고 삶을 살아갔을지라도 그들 지역들은 이제 그들이 머물러야 될 최종적인 자리, 최종적인 목적지로서의 자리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들 지역에서는 하나님께서 어떤 언약도 이스라엘과 맺지 아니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쳐갔던 모든 지역들이 중요하지 않고 의미가 없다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중요하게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인간적인 역사의 흐름이 아닌 바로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모세를 불러서 시내산에서 개인이 아니라 그 개인을 포함해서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께서 언약을 체결하고 있음을 오늘 본문의 말씀이 보여주고 있지요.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 지역을 거쳐오면서 지나오면서 삶을 살아왔지만 그것들이 그, 그 모든 지역들이 이스라엘의 최종적인 목적지가 아니었음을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본문의 시내 광야에 이르기 전까지 이스라엘이 살아왔던 지역들에서는 오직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육신적인 그런 고통스러움의 문제만 해결되었지. 자, 육신적인 문제, 다시 말해 먹을 물이, 자, 물이 있었을지라도 써서 먹지 못했죠. 자, 그런 육신적인, 그런 육신의 고통스러운 문제를 그들이 해결을 받았죠.
그리고 그러나 이스라엘 장래에 대한 그런 어떠한 약속도 그들에게는 주어지지 아니했습니다. 육신적인 그런 생명을 연장할 수 있는, 생명을 지속할 수 있는 그런 육신적인 문제가 그들에게 해결되었지만, 그러나 그들 앞뒤에 어떤 장래에 대해서 하나님의 어떤 약속이 그들에게는 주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비록 제가 인용하는 예가 완벽하게 적용이 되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는 유용할 것입니다. 어떤 한 기업가가 이제 직원을 필요로 해서 채용을 하고 단순히 근로 조건에 따라서만 월급만을 준다면 그 채용된 직원은 장래에 대해 어떠한 보장도 없는 것입니다. 그저 정년의 나이가 되면 퇴직하고 더 이상 주어지는 것이 없지요. 그런데 만약에 한 직원을 채용한 그 기업가가 직원에게 보이지 않게 그 직원에게 도움을 주고 그리고 장래에 대한 신뢰할 만한 약속을 주었다라고 하면 그 직원은 자신을 고용한 그 고용주와 특별한 관계 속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삶의 자리는 더 이상 육신적인 삶의 불만족이 채워지는 그러한 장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육신적인 필요가, 육신적인 필요만 채워지는 그러한 자리에 와 있는 것이 결코 아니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이제 출애굽 이후에 결정적인 목적지에 그들이 이르, 어, 이르렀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어주신, 언약이 체결되어지는 그러한 자리, 그러한 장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르렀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스라엘 민족은 모든 민족들 가운데 하나님의 특별한 지위를 차지하게 되었음을 확신케 되어지는 그러한 자리에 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높고 험한 산을 다 올라서 그 정상에서 깃발을 꽂는 것처럼 결정적인 하나님의 목적지에 이르는 것이죠. 구원받은 이후에 자, 우리들의 어떤 결정적인 목적지는 어디이겠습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가 반드시 이르러야 될, 그래서 우리가 누구인가, 내 삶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어떠한 내 자신인가, 내 영적인 정체성이 어떠한 것인가를 우리가 깨닫고 알게 되어지는 자, 그러한 자리, 특별한 목적지가 어디이겠느냐라는 거예요. 본문에서 이스라엘이 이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과 언약을 맺는 그러한 자리에 와 있는 것처럼 우리도 이제 하나님께 속해 있고 하나님의 보화로서 하나님의 소유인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라는 자, 하나님께서 맺어주시는, 내가 스스로가 만들어지는 것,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맺어주시는 그러한 언약의 자손임을 확인하고 그런 확신하는 삶의 자리에 우리가 이르렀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새로운 이제 영적인 정체성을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언약을 체결해 주셔서 그들이 하나님의 보화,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그런 분명한 목적지에 그들이 와 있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어떠한 삶의 자리인가를 우리가 깨달고 인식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내 이성으로, 내 어떤 지식으로, 성경적인 지식으로 깨닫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도적으로 내 인식으로, 내가, 내가 인식하기 이전에 벌써 하나님께서 우리가 내 자신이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어떠한 내 자신인가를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확신시켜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구 장 이 장 구 절로 십 절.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전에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너희는 곧 이스라엘 백성들, 자, 출애굽한 이후의 백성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 곧 하나님의 보화가 되어진, 그래서 우리는 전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했던 그런 나이였지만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언해 주고 있는 것처럼, 자, 우리가 내가 인식하기 이전에 내가 어떤 삶의 지점에 와 있는가를 깨닫기 이전에 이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다. 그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의 자리가 어디에 와 있는가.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이제 출애굽을 한 이후에 삼 개월 후에 광야 시내, 시내산, 그 시내산에 그들이 이르렀죠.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어 주셨죠. 십계명과 같은, 자, 그러한 언약을 그들에게 맺어 주심으로 과거에는 시내산, 이 시내 광야에 이르기 전에는 마라나 르비딤이나 엘림 같은 곳에 그들이 거치고 그곳에서 장막을 치고 삶을 살았을 때는 그들에게 언약이 주어진 것이 아니라 육신적인 필요만 그들에게 채워졌죠. 그러나 이제는 마라와 엘림과 르비딤을 지나서 시내 광야에 이르렀을 때 이제 그들에게 새로운 영적인 정체성이 무엇인가를, 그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어떠한 자신들인가를 깨닫고 알게 해주는 그러한 삶의 자리로 그들이 이르렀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삶의 목적지, 바로 그들이 반드시 이르러야 될 곳이 바로 시내산이었다라는 거예요. 그곳에서 하나님과 약속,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어 주셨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인 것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보유, 보화와 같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그런 내 자신이다. 그리고 그러한 말씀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는 그러한 삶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